저자가 폰세? 과연 저자가 일 차전 선봉으로 나왔다면 천하의 주인이 바뀌었을지도 모르겠군요.
사십일, 사십이, 사십삼.
의미 없는 숫자는 왜 세고 계십니까?
그들이 올 거야. 사십사,
사십사? 기껏해야 김서현 장군이겠군요.
사십칠,
응? 김서현 장군께서도 숫자를? 무슨 뜻입니까? 그 숫자?
사십팔, 사십구, 오십, 오십억 채무 상환 포발 사 일시불이다. 오늘의 주인공은 나 심우준 장군님이시다. 멋지게 해냈구나, 한화.